안녕하세요. 인생의 길을 찾아서 여러분과 함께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는 구도사주명리TV의 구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을사년 정해월 우리 을목일간들의 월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11월 7일 입동이죠, 곧. 그리고 12월 7일 대설 전까지의 절기력을 가지고 우리가 정해월에 을목일간들은 어떠한 흐름으로 기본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운명이 펼쳐질 것인가 우리가 짐작하여 예측해보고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좀 지혜롭게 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썸네일의 충돌, 사지, 정인, 위기를 대전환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약간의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내용으로 썸네일을 구성해 봤는데요. 어떠한 연유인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11월 이제 말이 11월이 다가오고 있고요. 10월 말입니다. 그렇죠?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2025년 을사년이 언제 시작됐는지 잘 기억도 나지 않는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곧 이제 병오년이 다가오죠. 불의 해입니다. 한 해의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이 교차하는 시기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좀 겨울이 다가오고 있고요. 어떤 운세든 좀 같이 여러분과 함께 좀 풀어내보려고 합니다. 자, 푸릇푸릇 생기 넘치는 그런 을목일간, 그리고 처세도 좋고 항상 우리 등라계갑이라고 하죠. 어디에든 유연하게 대처하고 둥글둥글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을목일간 분들, 을사년 정해월 11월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을사년 12운성으로 봤을 때 이런 목욕지로서의 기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라이프 사이클 12단계로 나눠서 그 에너지의 흐름을 보는 거죠. 한 해 동안 왠지 모르게 좀 탈바꿈하고 싶기도 하고 좀 개혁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생겼을 겁니다. 욕구가 생겼다는 거죠. 새로운 나를 좀 보여줘야 되겠다. 파릇파릇한 그런 도전 의식이 을목일간의 특성에 맞게 샘솟았을 겁니다. 갑목처럼 우리 아침에 도전하고 저녁에 포기하고 이런 모습들도 충분히 있었다는 거죠. 저녁에 살짝 시무룩해도 다음날 아침이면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라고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그런 건강한 에너지의 연속이 좀 있었을 것이다. 자, 그런데 10월 지금 살고 있죠. 병술월. 10월 병술월은 묘지입니다.
묘지의 기운 속에서 좀 한 해를 정리하고 있는 중간이고 또 내면의 성장을 좀 차분하게 추구하는 그런 시간을 보냈을 거라면, 아, 올해 내가 뭘 이뤘고 뭘 배웠지라고 하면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11월 정해월 사지입니다. 그렇죠? 나의 강한 힘을 당장 발휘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고요. 또 내 환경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것보다는 외부 상황에 맞춰서 좀 적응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의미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사지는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리더든 팔로워든 각자의 위치에서 좀 받아들이기 나름이니까 잠깐 숨고르기 한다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물론 리더의 입장에서 주도적이지 못하다고 하면 좀 걱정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내가 팔로워다? 그러면 주도적이지 않고 남 하는 것들을 내가 신중하게 잘 판단해서 접근하고 쫓아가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좋고 나쁨이 없다는 걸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도 한번 숨고르게 하는 그런 모습은 필요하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십성의 관계를 좀 찾아볼게요. 십성으로 을사년의 을목일간 정해월 한번 겹쳐보겠습니다. 오묘한 그런 에너지의 합이 생기겠죠. 을사년의 을목은 같은 거죠. 비견입니다. 사는 뭔가요? 상관이죠. 목생화. 자, 한 해 동안 이런 상관의 기운으로 이것도 바꿔야 돼, 저것도 개혁해야 돼, 이런 개혁, 변화를 꿈꾸며 달려왔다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내가 너무 좀 나댔나? 좀 신중했어야 됐나? 이렇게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또 과한 욕구 충족보다는 이제 나를 결과물을 정리하고 좀 내실을 다지는 그런 시기로 활용해야 됩니다. 연말이 다가오잖아요. 자, 이런 사지의 기운과 맞물려서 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되돌아보는 그런 좋은 시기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 11월에 정해월이란 말이죠. 자, 정해월은 을목에게는 정화는 식신이고 또 해수는 정인을 의미하죠. 그래서 한 해를 좀 정리하면서 됩니다. 사화와 해수가 지지에서 만나서 사해 충을 이룬다는 거죠. 을사년 상관을 쓰면서 개혁을 꿈꿨다면 정인이 충을 하면서 어느 정도 조절작용을 하고 이제 되돌아보게 한다, 이런 뜻인 거예요. 결과물을 정리하자. 사지에 있으면서 나를 한번 되돌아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생각지 못한 큰 지혜를 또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인종법으로 봤을 때 오행의 강약을 또 확인할 수 있죠. 자, 11월 해월은 수의 기운이 강한 시기입니다. 우리 을목일간에게 수 기운은 바로 인성으로 의미하죠. 이런 인성, 바로 임수와 계수의 역할인데요. 건록과 제왕으로 온다는 말이죠. 이런 건록 제왕으로 강하게 들어오니까 인성 구간에 파워가 생기면서 학업, 공부 잘 될 수 있고요. 또 문서, 계약 이런 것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다. 꼼꼼하게 검토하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리고 이런 자격증 취득 같은 것들, 그리고 아이디어 이런 것들도 잘 샘솟고 나를 도와주는 그런 조력자가 충분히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자, 반대로 화와 토의 기운은 좀 약해지죠. 강한 수기운 때문에 반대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 정, 무, 기토 이렇게 식상과 재성의 기운은 절지와 태지로 다소 좀 불안정하다, 이렇게 좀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식상과 재성의 기운이 다소 불안정하고 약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 나의 일, 그리고 자식에 대한 건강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재성의 돈 기운 약하죠. 그래서 투자, 투기, 괜히 일 많이 벌려가지고 확장해서 자금 흐름에 융통이 많이 없을 수 있는데 괜히 예비비도 없는 상황에서 불안감을 가중시키지 않도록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칫하면 생각지 못한 그런 문제에 부딪힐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좀 보수적인 그런 재정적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알아보면서 을사년 정해월 을목일간들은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강점 알면 좋죠. 인성의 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공부도 잘 되고요. 학문, 내 생각, 이 또 해자가 이 천문의 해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강점이 있으니까 좀 정리를 하고 또 고민하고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약점은 아까 얘기했죠. 식상과 재성의 기운이 좀 약해진다. 활동력이 떨어진다. 돈의 흐름, 재정적 흐름이 생각보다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다. 그래서 자영업을 좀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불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대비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 즉흥적인 행동 금물입니다. 자, 그래서 대비점은 이런 정인의 풀파워 잘 활용해야 된다. 문서나 계약 같은 것들은 유리하니까 신중하게 검토하고 진행하십시오. 공부나 자격증 취득하면 또 좋은 성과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은 보수적으로 관리하자.
말과 행동 신중하게 하자. 자, 상관과 정인이 충을 맞아요. 그쵸? 그래서 말이나 행동에서 오해가 생길 여지가 있다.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할 때 조금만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표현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직장운부터 을목일간 정해월 알아보겠습니다. 코너별로 돼 있죠? 자, 11월 달이 되면 이 정해월에 이런 사지의 기운, 단순히 기운이 약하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또 충을 맞고 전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과거의 업무 방식 또 상관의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라든지 전략을 잘 제시했을 때 높이 평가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생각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고질적인 문제점 완전히 개선시킬 수 있다는 그런 거죠. 데이터를 기반해 가지고 뭐 프로세스를 잘 제안했다. 이렇게 혁명적인 그런 성과를 가져올 수 있는 좋은 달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강압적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좀 부드럽게 좀 설득하고 또 경청하는 그런 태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상관 정인의 충돌이 있으니까 좀 자칫 독단적으로 비춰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좀 다들 의견이 어떠신가요? 경청하면서 또 자기의 주장도 논리적으로 펼칠 수 있는 그런 좋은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역할로 전환할 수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영업 사업운이죠. 재성 자체가 좀 불안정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는 또 위기를 기회로 만들잖아요. 새로운 투자나 무리한 확장은 잠시 보류를 해야 된다. 요 확장 보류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기존에 하고 있는 것들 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용도 절감하고요. 돈 새는 곳 체크해보고, 종업원 단속, 그 다음에 뭐 평점 관리 이런 것들 좀 내실을 기하는 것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급하다고 해서 아까 얘기했던 이런 묻지마 투자, 감으로 투기하는 것들, 단기 고수익, 요새 뭐 캄보디아 건으로 지금 난리잖아요. 그죠? 단기 고소득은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재성의 기운이 약해서 자칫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려가 있으니까요. 어떻게 하면 현금을 효율적으로 더 관리할 것인가, 이런 자금 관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연애운입니다. 애정사죠.
자, 미혼 남성부터 한번 보면요. 새로운 만남의 기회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관계가 좀 빠르게 진전되기보다는 좀 정신적인 그런 교류도 중요하다. 너무 급하게 감정을 좀 표현하기보다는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여져요. 서두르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는 시기다. 한 템포, 템포 조절을 좀 해보자. 아시겠죠? 자, 솔로, 미혼, 여성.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정신적인 교감, 우리 여성분들은 사실 그렇잖아요. 정신적인 교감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사랑하지 않잖아요. 이런 정신적인 교감이 통하는 상대를 만날 확률이 있습니다. 매력이 충분히 또 발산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좀 은은하게 천천히 자신의 매력을 좀 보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만나는 자만추, 이런 스타일이 이번 달은 더 잘 어울립니다. 자, 기혼 같은 경우에는요, 관계를 깊게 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서로에게 좀 소홀했다면 진지한 대화의 시간을 좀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여행 같은 거 갔다 올 수 있잖아요. 자, 사소한 오해가 커지지 않도록 좀 대화를 잘 하시고요. 잔소리, 불만, 이런 상관의 영역에 초를 치게 되면 또 갈등이 생길 수가 있다. 의견을 좀 강요하지 마라. 정인의 강한 기운이 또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비치지 않도록 좀 차분하게 대화하시는 것 강조합니다. 자, 다음 학업운입니다. 학업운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인성 매우 강하다고 했죠. 저는 상당히 좋다라고 보여져요. 머리에 지식이 쏙쏙 들어올 거고요. 집중력이 폭발한다. 이해하기 어렵던 것도 이해 잘 될 수 있고요. 또 이럴 때 어떤 거 한다? 벼락치기, 공부 괜찮다. 그렇다고 모르는 걸 벼락치기 하는 게 아니라 기존 개념을 잘 알고 나서 공부하면 쉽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자, 또 시험 운도 괜찮습니다. 시험이라든지 면접 같은 게 있다면 꼼꼼하게 잘 준비한다면 효과적으로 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취직이라든지 뭐 면접 이런 것들 할 때 희한하게 잘 될 수 있어요. 뭐 인턴십 같은 것도 할 수 있고요. 또 스터디 그룹 이런 것들 통해서 실질적인 경험이 자기에게 노하우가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공부하다 말고 딴짓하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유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학업에 좀 집중하는 그런 끈기를 보여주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 건강운입니다. 활동이고요. 가장 중요한 그런 건강운이죠. 화, 토의 기운이 약해지는 시기만큼 좀 소화기 계통이라든지 또 심혈관 이런 계통 좀 주의해야 됩니다. 식상의 기운이 떨어지다 보니까 자녀의 건강 한번 체크해 보심이 좋을 것 같고요. 과도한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 좀 힐링, 기본적으로 이런 사지의 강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상이라든지 산책, 아까 계속 얘기하지만 되돌아보기, 생각, 이런 생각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신다면 좋은 그런 정해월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정해월 운세 우리 을목일간 쭉 알아봤는데요. 숨을 고르면서 내면을 채우고 좀 지혜로운 전환점을 맞는 것을 저는 강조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현재 불안정해요. 정해월도. 그런데 좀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라. 잘 될 것이다. 특별한 일 없이 지나갈 것이다. 그리고 재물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 소통 이런 것들 잘 해주신다면 큰 문제 없이 11월 달 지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지의 기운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어 보자. 을목일간들은 원래 처세가 좋고 대응이 좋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을목일간이니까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을목일간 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